네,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보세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채널 홍보팀인데요.
예,
예, 이번에 저 유튜브 영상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현금 2만원씩 드리고 있어서 연락드렸는데, 저 바쁜 시간 전화는 안 드리고, 시간 편하실 때 보실 수 있도록 카카오톡 통해서 영상이랑 10,000원 먼저 지급드리고 있어서요.
예, 예, 예,
제가 이 부분만 빠르게 안내드리고 통화 종료 드릴 건데, 혹시 지금 카카오톡에 들어가 주시면 왼쪽 아래 부분에 사람 모양 보이시죠?
예, 예,
네, 그 사람 모양 지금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예. 그리고 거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돋보기 모양 옆에 사람 모양 플러스 보이시죠?
예,
예, 이거 눌러주시면 바코드 모양 보이실 거예요.
예,
예, 거기 위에 연락처라고 적혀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예,
혹시 지금 누르신 걸까요?
예.
아, 네네. 혹시 그 연락처 누르셨을 때 어떤 거 보이세요?
이게 뭐, 아, 그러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긴데요. 이거 해가지고.
이거 하셔가지고 그 영상 보신 다음에 보셨다고 말씀해 주시면요.
예,
예, 저희가 그러면 바로 이제 영상 보셨다고 말씀해 주시면 2만 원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거 이제 유튜브 구독자 있죠?
예.
구독자가 10,000명까지 210명 남아가지고 이렇게 홍보드리고 있는 거라서 영상 보고 재밌으시면 또 트래블이요.
채널명이 어떻게 되는데요? 예?
또 트래블이요.
소트래블이요?
네네.
잠깐만요.
아, 310명이네요.
구독자가 지금 310명인 거예요?
아니요, 10,000명까지 310명 남았습니다.
소트래블. 소트래블이라고 지금 없는데?
또 트래블 검색하시면 나오십니다.
또 트래블이에요? 소트래블이에요?
또요, 또.
또 트래블. 뭐 이거 좀 뭐 하와이 뭐 저 이거 좀 그 배그림 그려져 있는 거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 그쵸, 그쵸. 국내랑 세계 여행 다니고, 뭐, 공항에 일찍 가야 되는 이유라든지 이런 꿀팁 같은 것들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도 이제 구독자 10,000명이 안 남아서, 별로 안 남아가지고 이렇게 홍보를 드리고 있는 거라, 영상 보시고 재밌을 때 하시면은 주변 지인분들도 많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그것 때문에 저희도 이렇게 홍보차 연락드린 거라서. 예. 그래서 그 지금, 네?
지금 엔터에서 전화한 거예요? 엔터예요?
엔터는 아니고 지금 저희가 개인 채널 운영 중입니다, 지금. 네, 아직은 그렇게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린 게 시간 편하실 때 보실 수 있도록 카카오톡 통해서 영상이랑 10,000원 먼저 지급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아, 제가 카카오 저기 뭐야 계좌는 없어요.
예, 그래서 아, 네, 원하시는 입금처 말씀해 주시면 그쪽으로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뭐 저
뭐 아니시면은 저희 담당자님께 따로 말씀드려서 상품권으로 교환 가능하신지 여쭤보시면은 긍정적으로 검토하셔가지고 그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좋아요랑 시청 한 번씩만 꼭 잘 부탁드릴게요.
예. 아니 이거 저 그 뭐 계좌 그 저기 뭐야 저 해가지고 뭐 계좌 묶이거나
아, 그런 건 아닙니다.
예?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랬으면 저희가 지금 저희 채널 이름까지 말씀드리거나 그러지는 않죠.
아니 채널은 저도 갖고 있고요. 저도 저 그 10,000명 그 구독자인데 저도 유튜버인데
예. 그쵸, 그쵸. 그럼 아실 거 아니에요. 저희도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홍보를 드리고 있는 거고, 이렇게 마케팅이 안 되면은 <laughs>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지금도 저희가 이렇게 도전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뭐, 저희가 이제 시간적으로 여유 되실 때 보실 수 있도록 말씀드린 것처럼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서 이 부분만 빠르게 안내드리고 통화 종료드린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아니 뭐 저 전에도 이런 전화가 많이 왔어요 저한테.
그래서 지금, 네네.
근데 뭐 입금은 저거 그 입금은커녕 뭐 저 뭐 아무것도 없더만요.
그래서 저희가 먼저 일단 해주신다고 하시면은 먼저 일단은 영상 보내드리면서 10,000원 먼저 지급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왜냐면은 저희 말고도 다른 분들이 많이 하시는데, 이런 마케팅을 많이 하시는데, 아, 안 해준다는 사람들도 많다 보니까 저희는 다르다는 걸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저 아니 저 2만 원 넣는다 그랬다가 지금 저기 그 10,000원은 또 뭐예요?
영상 시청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10,000원이 아니라 20,000원을 드리는데, 일단 지금 먼저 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먼저 드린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10,000원 먼저 지급드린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10,000원은 저 그 좋아요 보내 그 저 좋아요 그 구독
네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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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예요.
좋아요 누르고 나서 그 인증 보내달라는 얘기잖아요.
네, 스크린샷 찍어가지고 보내주시면 되세요. 캡처하셔가지고. 예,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지금 카카오톡에 들어가 주시면은 왼쪽 아래 부분에 사람 모양 보이시죠?
아니 제가 이거 제가 그래서 솔직히 저 카톡을 안 해요. 제가 저는 직업 특성상 저 그 카톡을 안 해요.
아,
제가 저 그 지금 저 제가 제 컨텐츠가 보이스피싱 저 그 엮는 건데,
아,
예, 제 컨텐츠가 그거예요. 그래서 저 그 카톡 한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laughs> 아, 네네. 아, 저 이렇게 마케팅 드리는 게 유행이라 해가지고 뭐 전화 많이 오셨다 하시면은 수신거부 처리 도와드릴게요. <laughs> 아, 수신거부 원하시는 거죠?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뭐 또 입금시켜버리고 저 그 입금시키고 나서 저 뭐 계좌 묶어버리고 뭐 그런 경우가 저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건 아닙니다. 저희도 개인정보 요청 없이 도와드리려고 카카오톡으로 말씀드린 거고, 그거 아니고 하기 싫다고 하시면은 제가 안 드리도록 지금 수신거부 처리 올려드릴게요.
예.
아니, 근데 그, 진짜로 저, 그, 이거 돈을 저, 그, 입금,
예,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마케팅 드리고 있어서.
그 회사명이 어떻게, 지금 저 그 개인 채널에, 근데 그 옆에 저, 또 하는 거 보니까 옆에 다른 사람들 목소리 들려보니까 개인 채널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개인 채널인데, 지금 저희가 마케팅 광고 대행사라서 이렇게 요청 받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홍보를 드리는 거라서.
예. 광고 대행사라고요?
네네네. 일단은 뭐, 우리께서 하기 싫어 보이시고 카카오톡도 없다고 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제가 이거 수신거절 처리 올려드리고 전화 안 드리도록 조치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제가 지금 저 할 때가 지금 바로 입금하는 거예요? 어? 제가 제 개인 통장 저,
카카오톡 없다고 하셨으니까 뭐 안 하셔도 되십니다. 네.
아니죠. 그, 저기 뭐야, 개인 통장으로 된다면서요.
일단은 저희도 지금, 이게 홍보 드리는 게 일이다 보니까 저도 제 일을 해야 돼서 뭐 안 하실 것 같으니까 저도 이만 통화 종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저 통장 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